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함께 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시편 115편 13절 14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고 또 여러분 같이 읽겠습니다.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곧 너희와 너희의 자손을 더욱 번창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같이 읽겠습니다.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곧 너희와 너희의 자손을 더욱 번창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오늘 시편 115편은 이방의 나라가 섬기는 그런 우상들과 대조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누리게 될 복을 이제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상들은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들이고 결국은 그것은 무용지물이라는 거죠. 입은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귀는 있어도 듣지 못하고 코는 있어도 냄새 맡지 못하고, 그러니까 모든 것들은 다 이제 우상들은 아무 기능도 할 수 없는 그런 허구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 눈동자처럼 우리를 늘 바라보시는 하나님, 들으시고 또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시죠. 그 하나님을 경외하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경외하는 자가 복을 받는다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도움이 되시고 방패가 되어 주시죠. 또한 하나님은 하나님을 의지하고 경외하는 자를 생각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들에게 복을 주시는 겁니다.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이나 모든 사람들에게 그 어떤 계급과 또 어떤 환경을 다 막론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라고 시인은 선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너희와 너희 자손을 번창하게 하시기를 원한다라고 그렇게 이제 노래하고 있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 헛된 우상을 바라보고 아무것도 아닌 무용지물에 우리가 무너지는 그런 우상 숭배의 삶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 들으시고 바라보시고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모든 복을 여러분들이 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형편과 처지와 계급과 상황을 떠나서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지하는 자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자손을 번창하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하나님 바라보고 믿음으로 살아서 하나님이 주시는 모든 복을 받고 누리며 나누고 베풀 수 있는 우리 성도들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기뻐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도움이 되시고 방패가 되어 주시며 또한 하나님께서 그들을 생각하사 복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늘 하나님 경외하는 믿음 가지고 살아가게 하시고 세상의 우상을 따라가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복을 받고 누리며 베풀고 나눌 수 있는 복된 인생들이 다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